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용주 목사입니다. 자, 오늘 말씀 먼저 보도록 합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이 가운데 18절, 24절, 그리고 31절, 32절 이렇게 말씀을 읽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8절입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꿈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께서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자, 이어서 31절, 32절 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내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은즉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2021년 3월 28일입니다. 자, 주님의 날에는 오늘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1절, 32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려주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어느 날 아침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참으로 엄청난 경험이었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시며 그분은 성경의 시대에나 지금에나 똑같은 분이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예수님은 내 삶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 경험이 있은 후 얼마 되지 않아서 강력한 기적의 사역을 하는 한 남자가 우리가 목회하고 있는 교회가 있던 곳에 왔습니다. 그 사람이 성경적인 사역을 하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하게 되자 우리는 남자나 여자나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선포하고 거룩한 말씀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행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기적을 오늘 이 순간에 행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전에 한 번도 읽은 적이 없던 것처럼 복음서를 다시 읽기로 결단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하라고 한 것을 순종으로 하고 그분이 하겠다고 하신 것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기로 결단의 각오를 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상은 T.L. 오스본 목사님의 기적이라는 책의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자, <clears throat> 진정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성경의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구하는 진실한 간구의 응답이라는 말씀에 감동으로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려주시는 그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보다 더 민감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과 또 친밀한 관계로서 또 하나님의 어떠한 마음을 볼 수 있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잃어버린 아들 탕자 아버지에게서 우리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어떠한 모습과 또 성품 그리고 특징들을 또 볼 수가 있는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둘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자신의 분기 곧 유산을 달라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둘째 아들은 부잣집 아버지에게서 아무런 부족함 없이 풍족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환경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아버지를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재산에서 자기에게 돌아오게 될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 부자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나눠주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자기 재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곧바로 먼 나라로 떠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허랑방탕하게 삽니다. 이러한 그의 삶은 이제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재산을 다 날리고 궁핍하게 되어서 돼지를 치는 머슴으로 살면서 돼지가 먹는 그런 좀 열매로 끼니를 때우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합니다. 이런 궁핍함으로 인해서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이켜 지난 날에 아버지 집에 거할 때 풍족히 누렸던 그 넉넉함을 회상하게 되면서 이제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죄인의 마음으로 부끄러움을 가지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은 멀리서부터 자신을 보고 달려오는 아버지의 품으로 안깁니다. 이내 아버지는 아들의 목을 안고 반가이 맞이합니다. 이는 아버지가 아들을 만나는 기뻐함으로써 아들의 지난 죄를 무조건 용서해 주겠다는 뜻으로 나타내는 사랑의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방황에서 돌아온 둘째 아들을 그 죄를 아버지는 용서해 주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고 제일 좋은 옷과 가락지와 신을 주어서 다시 이전에 아버지의 아들의 모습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더하여서 살찐 송아지를 잡고 이웃 사람들과 함께 돌아온 아들로 인해서 기뻐하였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의 아버지가 되심을 보여주고 계시는 비유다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양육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잃어버린 아들 탕자의 아버지에게 우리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곧 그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래서 돌아온 자들에게 죄의 용서와 기쁨을 더하여서 은혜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을 품어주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잠시 보면 <clears throat> 아버지에 대한 둘째 아들과 첫째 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어떤 것인가 우리 한번 살펴봅니다. 자, 먼저 탕자 둘째 아들을 봅니다. 자, 12절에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그리고 13절에 그 후 며칠이 안 되어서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낭비하더니, 17절에 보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18절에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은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28절에 보니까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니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라고 이 첫째 아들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시작에서는 둘째 아들은 스스럼 없이 아버지에게 다가가서 재산 상속을 요구합니다.
자, 그리고 탕자가 되고 나중에 궁핍해진 그런 상황에서도 그는 곧바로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것을 결심합니다. 비록 아버지가 아들로서의 권리를 인정해 주지 않을 거라고 여기면서도 말인 것입니다. 자, 반면에 첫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거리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아무런 모험도 하지 않았고 아버지와 있으면서도 아버지에게 스스럼 없이 다가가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한 형제이었지만 진정 다른 성격과 행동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아들과 같이 같은 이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비슷한 것이 혹시 있는 것입니까? 자, 모두가 다 이 두 아들과 같지는 않겠지만 보통 우리 가운데 형제들의 모습을 보면 분명 형제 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신학대학교를 다닐 때 저와 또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같은 학년의 학생들보다는 복학생 정도 되는 나이에 입학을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것도 저에 비하면 매우 젊은 것이었는데 아무튼 그 친구나 저는 다소 늦게 신학대학을 입학하였습니다. 자, 이 친구는 매우 순하고 성실한 형제였는데 집안이 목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남동생이 한 명이 있었는데 그 동생은 이미나 먼저 신학을 하고 있었고 또 형이 조금 늦게 신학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한마디로 두 형제 모두가 신학을 하고 있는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자, 남동생도 성실하고 착한 친구였는데 자기의 사명이 뚜렷하고 매우 열심인 형제였습니다. 그런데 한 학기를 마치고 다음 학기가 되자 이 형제 중에 형이 학교를 그만둔 것입니다. 어찌 된 것인가 싶어서 연락을 해도 묵묵부답이었고 그 후로는 학교에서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자, 반면에 동생은 대학원까지 마치고 곧바로 사역과 이어서 안수까지 받고 목회를 하였습니다. 나중에 동생과 주변 사람들에게 들은 것은 형이 진학과 동시에 고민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장남으로서 부모님이 목장을 하는데 그 고난스러운 일을 잘 알기에 동생과 함께 목회자로서 준비하는 것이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를 그만두고 부모님을 도와서 목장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학교 사람들과는 연락을 안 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소 실망감도 들었지만 생각해보면 그가 얼마나 고민이 많았구나라는 공감도 생기게 됩니다. 자, 육신으로 있는 한 우리는 매 순간 육의 고민들을 안고 살 것입니다. 저 또한 이 고민의 반복이었다는 것을 알기에 더 이상 그 형제에게 뭐라고 할 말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동생은 목회를 잘 하고 또 형은 부모님을 도와서 목장을 잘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 이야기가 오늘 탕자와 무슨 상관이 있나 싶겠지만 생각해보면 자신의 처한 갈등과 고민 가운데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과 세상 걱정으로 인해서 해야만 한 것 같은 일들 중에 과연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지, 또 아니면 보다 명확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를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본문의 탕자는 방탕하였지만 자신의 사건과 자신을 용서하시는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그러나 탕자 형은 아무 사고도 치지 않고 자기에 맡겨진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와는 그리 친밀한 사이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진정 중요한 것은 형이든 동생이든 누구든지 우리는 우리를 원하시고 위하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허랑방탕하고 사건 사고의 원인자라고 할지라도 진정으로 회개로 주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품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앞서 나눈 그런 신학할 때 그 형제, 두 형제는 탕자는 아니었습니다. 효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 그의 선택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처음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옳은 것인지는 당사자와 하나님만이 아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 하나는 그의 선택 가운데서 그리고 다른 길 가운데서도 진정 하나님께서는 그 형제와 당신과의 친밀함을 잃지 않기를 진실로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연약함으로 마치 탕자가 방황해서 넘어져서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함 속에서 진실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옴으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알게 되는 친밀감이 있다면 그것은 어떤 것인가? 자, 먼저 아버지와 둘째 아들의 관계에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자, 이 관계는 대화가 오고 가는 그런 가까운 사이로 보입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존중해서 그의 뜻을 수용합니다. 탕자 둘째 아들은 자신의 언제 아버지를 실망시켰는지 알고서 용서를 구하기 위해 아버지께 겸손히 나아갈 줄 알았습니다. 이들 사이에는 자유롭고 존중하는 부자간의 친밀감이 있어 보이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아버지와 첫째 아들 관계는 어떤 모습으로 보여집니까? 이들 사이에는 친밀감이 없어 보입니다. 이들 간에는 서로 오고 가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관계는 매우 서먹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 또 형제들 간의 관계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한마디로 형제 간에 별로 친하지 않은 사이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삼부자의 관계에서 보듯이 우리 또 나 자신은 하나님께 또 어떻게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할렐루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전에 조용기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합니다. 자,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는 조지 뮬러 목사님 아십니다. 자, 잘 아시죠? 자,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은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5만 번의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는데 그는 언제나 기도하기 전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알기 위해서 성경을 찾아보았다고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들게 되면 절대로 뒤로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원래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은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영어를 배우러 독일에서 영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영국에서 고아의 아버지가 되어라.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여 고아원을 세워서 5,000여 명의 그 고아들을 돌봐주었습니다. 이러한 사역 가운데 어느 하루는 아침에 고아원에 출근을 했는데 직원이 와서 오늘 아이들에게 먹일 아침밥이 없다면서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이때 뮬러 목사님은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라는 주님이 말씀했지 않느냐 하면서 그리고 기도하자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그 빈 밥상을 차려놓고는 하나님 밥을 주십시오, 주님만 믿습니다 라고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트럭 소리가 밖에서 나서 보니까 트럭에 음식을 잔뜩 싣고 고아원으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럭을 보고 이 음식들이 어디에서 오는 것이냐 묻자 지난밤에 런던에서 부자들이 모임이 있었는데 행사를 위해 음식을 너무 많이 만들었다가 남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조지 뮬러 목사님 고아원에 갖다 주자고 하면서 내일 새벽에 일찍 갖다 주라고 해서 이 아침에 이렇게 오게 되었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진정 놀랍고도 신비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신비가 조지 뮬러 목사님과 그 고아원 아이들에게는 실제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을 위한 친밀한 모습이 아니고는 무엇이겠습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의 의사를 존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아담과 하와에게도 자신들이 선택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을 존중하시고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절대 명령 하나, 그 하나만 어기지 않기를 명령하셨을 뿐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역사 가운데서도 나타나듯이 우리가 내린 선택 때문에 우리 자신과 하나님 그리고 타인에게까지도 피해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다윗이 간음과 우리아를 죽게 한 범죄와 같은 경우에도 그의 선택을 지켜만 보고 계셨습니다. 이 같은 선택이라는 경우를 본다면 오늘 탕자의 비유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 아들은 일하며 아버지와 있기로 선택합니다. 그런데 첫째는 나중에 분노를 보입니다. 이는 아버지로부터 부족함이 없이 필요를 공급받을 수 있었음에도 그는 그것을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가 그는 아버지와 서먹한 거리감을 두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둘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그는 아버지에게 대한 예의 없는 요구를 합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그 요구를 들어주고 결국 둘째는 허랑방탕한 생활로 밑바닥까지 내려가고 이후 거짓골이 되어서야 회개하고 집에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는 다시 한번 둘째 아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고 도움을 바라는 것은 그 마음에 주님을 의지하는가 아닌가 하는 마음의 중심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 친밀함, 다시 말하면 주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가에 있어서 그 관계가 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앞서 조지 뮬러 목사님의 역시도 또 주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는 관계에서 그 많은 응답의 역사로 일평생 수많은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잠시 로마서 8장 15절 16절을 잠시 보면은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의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자, 이 말씀, 자, 성령님께서 어떤 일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보여주십니까? 자, 이는 성령님은 믿는 자들의 심령 속에 역사하시면서 하나님에 대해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로 신뢰할 만한 분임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진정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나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주고 계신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말씀에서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여러분은 성령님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자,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 또 말씀을 묵상할 때, 그리고 기도를 할 때나 찬양을 드릴 때나 더해서 조용한 가운데 주님 앞에 있을 때든지 언제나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T.L. 오스본 목사님처럼 또 조지 뮬러 목사님처럼 그리고 탕자인 저 자녀에게까지도 주님께서는 알 수 있게 하셨듯이 반드시 살아있는 말씀으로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자녀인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과 이전보다 더한 친밀감을 느끼고 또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탕자인 둘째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유산을 미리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허랑방탕한 생활에 빠져 삽니다. 이런 탕자는 결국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돼지가 먹던 음식을 먹으며 초라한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품을 떠난 곧 하나님을 멀리 벗어나서 스스로 살아보겠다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간은 진짜 자유를 얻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의 그 결말은 세상 지배자들의 노예로서 돼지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자유가 박탈된 비참한 몰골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인간일지라도 진실로서 예수님께 나와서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주님의 품으로 또 아버지 품으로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사랑으로 회개한 죄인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진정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온전한 사랑이야말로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짐을 분명한 음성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또 시작되는 한 주가 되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성령님으로 충만해져서 온전한 주님의 품 안에서 한없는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또 이 한 주간 또 시작되는 이 4월의 한 달 동안에도 넘쳐나는 우리 주님의 기쁨을 만끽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